아이티 기술의 세계 최강국 대한민국. 그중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분야는 단연 돋보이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속 성장이 기대되는 분야죠. 그럼 우리는 어떤 꿈을 키워야 할까요? 원광대학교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는 대한민국의 대표 산업이자 세계의 선도 산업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분야의 인재를 양성합니다. 기초교육부터 심화교육까지 전문 과정을 마련하여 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현장 적응을 위한 실전적 교육을 통해 기업에서 요구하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의 공정 및 장비 분야에 집중하여 엔지니어 양성에 최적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죠. 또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분야를 다루는 기업들은 매우 많기 때문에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의 장비 및 공정 관련 엔지니어, 연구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죠. 대한민국을 이끄는 주력 산업이자 기술 혁신의 중심에 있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를 통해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원광대학교 반도체 디스플레이 학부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더 크게 키워보세요.